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정신건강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정신이군입니다.
정신과와 성 관련된 문제 중에서 또 하나가 되게 많이 생기는 게 에스에스알아이라는 항우울제 부작용 중에 성 관련된 부작용이 실제로 꽤 많이 있어요.
음. 음.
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발기부전이 될 수도 있고 사정지연이 될 수도 있고 아주 뭐 많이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, 그래서 뭐 젊은 남성이든 뭐 노인 환자분이든 여러 주변 사람들 중에서 에스에스알아이라는 항우울제 약을 드실 때 성과 관련된 뭔가 문제가 생기면 어? 내가 이제 기능이 정말 떨어져서 불구가 된 건가? 라고 생각하시기 전에 내가 먹고 있는 약 때문에 그런 건 아닌지를 꼭 확인을 전문의와 하시는 게 좋고, 약을 줄이거나 끊으면 그건 가역적으로 돌아오는 문제라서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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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욕이 조금 줄어들고 남자분들은 발기 능력에 문제가 생기거든요. 그 항우울제를 먹으면. 그런데 이제 그런 설명을 해요. 이제 약을 처방하기 전에. 근데 이 약을 먹으면 발기 능력이 약간 문제가 되거나 성욕이 떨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 남성분들은 고민을 좀 많이 하시거든요. 그런데 삼십 대 중반 이후부터는 괜찮다고 하세요.
왜죠?
그래서 이게 많은 가설이 있겠지만 뭐 이제 뭐 그쯤 되면 다 결혼도 하셨고 아 이게 자녀분도 있으시고 하면 그렇게, 그렇게 필요하진 않으신 듯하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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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뭐 너무 민감한 얘기까지 끌어들이지 맙시다 우리.
네가 아까 민감한 얘기는 다 했어.
이게 이게 뭐가 민감해?
정신과는 정신과는 치료할 수 있는 게 없다. 비아그라나 먹어라.
그래서 에스에스알아이,
세워서 시작해라.
어.
에스에스알아이는 안 좋은 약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즘 더 나온 비싼 약들이 좀 더 좋기는 합니다.
무슨 약이 좋죠?
음.
<clears throat> 뭐 브린, 뭐 브린텔릭스?
최애, 최애.
음.
음.
에로 영화나 뭐 그런 것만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약간 장르 설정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.
약간 뭐 유니폼을 좋아하는 유니폼 입은 뭐 그런 거를 많이 본다든지
음. 그쵸, 그쵸, 그쵸.
음.
뭐
근데 진짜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. 이제 자기가 못 해본 꿈 같은 거를 이제 어, 야동으로 실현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고, 자기 주변의 현실에서 그런 게 일어난 지 막한 것들을 보고 더 이제 그런 성적인 만족감을 얻으시는 분들도 있고, 근데 아니면은 본인이 어렸을 때 경험했던 무슨 그런 상황을 아, 다 내 얘기 같아.
네. 판타지죠.
<laughs> 나보고 웃고 있어. <laughs> 감독님이.
그 소아나 그런 거 아니고는 크게 문제는 없는 거네요.
음, 그쵸, 그쵸.
뭐 특정 취향은 또 개인의 뭐 정말 말 그대로 취향일 수 있을 것 같고, 항상 정신과적인 문제는 이제 뭐 늘 말씀드리지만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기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문제가 생기고 어 본인의 삶과 뭐 주변 사람들의 삶을 피해를 입히는 그런 일들이 생길 때 이제 질환이라고 저희가 보는 거고, 근데 또 오늘 계속 이제 몇 시간에 걸쳐서 말씀드리고 있는 중독과 관련된 문제들은 이정 선생님이 말씀하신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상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 음.
제가 뭘 말, 말했었죠?
조심해서 진단해야 한다.
네, 알겠습니다.
대부분은 문제가 없다.
그러니까 여러분, 지금 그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문제가 없어요.
나는 독재자다.
네.
근데 이 영상을 누가 보고 있을까? 왜, 왜 보고 있을까? 어떤 알고리즘으로?
정상인들이 보고 있겠죠.
아, 그렇겠지?
<clears throat> 구독자들이 믿어요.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 구독도 안 눌러주고
뭐 오늘부터 저희 채널의 정체성을 새로 갖기로 했으니까 그 군 정신과 관련된 뭐 질문 이런 거야 뭐 늘 환영이지만, 좀 지난 시간에 저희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특집 했던 것처럼 오늘도 성과 관련된 문제를 다뤘던 것처럼 이렇게 정신과 의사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궁금하신 주제가 있다면 올려주시면 저희가 반영해서 그런 내용을 또 같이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응.
올려주시되 구독은 누르고 올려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네.
구독 인증 꼭 부탁드립니다.
구독보다 질문글이 더 많아요.
네.
찾아갈 거야.